유튜브 채널 동그리입니다. 여러분들 도덕 공부 해보셨나요? 초등학교 때, 요즘 중학교 때 도덕 공부 하나요? 네. 저는 도덕 공부를 중학교 때 했던 기억이 아주 머릿속으로 기억에 남습니다. 자세히 기억나는 건 없는데 그 당시 때 저희 학교 도덕 선생님께서 저한테 한 가지, 저희들에게 한 가지 강조를 크게 하셨어요. 바로 네 글자, 역지사지였습니다. 입장 바꿔 생각해봐. 팩트를 엄청 강하게 저희들에게 알려주셨어요. 오늘은요, 자연의 섭리에서 배우는 도덕, 엄청 큰 도덕을 한번 저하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연이 알려주는 진리에 바탕한 이 도덕 공부, 엄청 큰 공부예요. 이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정말 내 삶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세상이 너무 밝아졌어요. 예전 시대보다는 지금 시대가 엄청 밝아졌어요. 이제는 누구의 정보, 누구의 어떤 사건, 어떠한 신문에 나오는 언론 이런 것들도 사실 감출 수 없도록 이제는 사회가 다 알고 있습니다. 밝아졌다는 거예요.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꼭 있기 마련입니다. 자, 악을 지었어요. 제가 악을 지었는데 괴로움을 받고요. 또 선을 지었습니다. 제가 선을 지었는데 그럼 당연히 즐거움에 대한 복을 받겠죠. 아무리 은밀하게 한 일, 그런 일들을 제가 꽁꽁 싸매고 있다고 해서 이제는 그것들이 감춰지지 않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. 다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. 지금 우리 사회는 사실 더욱더 밝은 시대인 것 같아요. 제 동그리 이름도 이제 다 아실 거예요. 제 동그리가 지금 어디서 살고 있는지도 다 아실 겁니다. 예전에는요, 이렇게 몰랐을 거예요. 그렇게 말해도. 이렇게 밝아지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정작 왜 우리 자기 자신은 그렇게 밝아지지 않았는가, 이겁니다. 아마 자기 자신에 대해서 밝게 자기 자신을 비추는 사람은 밖으로는 되게 밝게 보지만 내 안으로는 나를 밝게 보는 사람도 드물 겁니다. 우리가 매우 매우 내 삶이 불행하다, 정말 피곤하죠? 일 끝나고 집에 갔어요. 할 일이 또 있어요. 그리고 내 스트레스가 쉽게 풀리지 않아요. 나의 인간관계들 쉽게 풀리지 않습니다. 난 정말 불행해. 이렇게 말을 하고 난 너무 힘들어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왜 모를까요? 왜 그 이유를 모를까요? 밖에서 사람들이 사고를 쳤어요. 어떤 범죄를 저질렀어요. 금방 알 수 있잖아요. 근데 왜 나에 대해서는 그렇게 모르는 걸까요? 우리가 결과를 봐서 바로 원인을 또 찾을 수 있는데 왜 자기 자신에게는 그 원인과 결과에 대한 그 이치를 대조하지 않는가입니다.
내가요, 어떤 사람한테 항상 욕을 들어요. 근데 나는 그 욕을 듣는 게 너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. 하지만 정작 내가 왜 스트레스를 받는지, 내가 뭘 잘못했는지, 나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, 혹은 나와 그 사람의 관계 속에서 어떠한 것이 있는지, 이런 것들을 밝게 보지 않을 수 있어요. 그저 괴로움, 고통, 그런 거에 가려서 상당히 다운되어 있는 삶을 산다는 겁니다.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도 깊이 늘 반조하고 깊이 늘 반성하고 또 깊이 나를 성찰하고 연구하고 생각하여서 자기 자신의 삶도 걸림없이 그렇게 밝게 한번 투명하게 나를 바꿔보면서 사는 것도 어떤가 하면서 오늘의 도덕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 여러분들 정말 나 자신을 비추는 것이 얼마나 쉽지 않다는 것을 한 번 더 공부해 보셨으면 합니다. 안녕.